블랙핑크 지수가 돈을 잘 쓰고 있어 팬들의 자랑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슈퍼스타 지수가 서울 강남의 인기 지역에 고급 주택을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라브르 이십칠이라는 이름의 이 고급 빌라 단지는 지수의 부동산 포트폴리오에 추가될 예정입니다. 시월 이십구일 보도에 따르면 일부 펜트하우스의 매매가는 사백오십억 원, 약 삼천백육십만 달러로 강남에서 가장 비싼 빌라 중 하나로 꼽힙니다. 일반 주택은 약 이백억 원, 약 천사백만 달러에 거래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주거단지는 현재 지하 오 층 물결표 지상 칠 층 규모로 두 개 동으로 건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소식이 공개된 후 한국 네티즌들은 인기 포럼에 모여 지수의 구매력에 대한 놀라움을 표했다. 일. 비피의 수준을 고려하면 그 후에도 돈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크다. 이. 비피 인데키키키윽 아 부럽다. 삼. 와 나도 거기 살고 싶다 진짜. 사. 비피는 정말 멋지다. 오. 비피 수준에서는 확실히 많이 벌었겠죠. 벌고 나서도 남는 게 많죠. 육. 나는 질투한다. 칠. 나는 그녀가 얼마나 버는지 정말 궁금해요. 팔. 스타디움 투어를 다니니까 당연하죠 키키윽. 구. 와, 그녀의 삶이 너무 부럽다. 이 한국 가수는 신뢰할 수 있고 고급 부동산 프로젝트에 투자하여 궁극적으로 높은 수익을 창출하며 미래를 잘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지수는 한남 더힐의 한 채와 같은 지역에 있는 자신의 회사 블리스소의 사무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. 이 회사는 그녀가 오빠와 함께 설립했습니다. 한편 지수는 제니, 로제, 리사와 함께 월드투어를 떠나 음악과 연기 활동을 통해 꾸준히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.